특히 최근에는 맨 처음 감염 경로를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밀집되고 밀폐된 공간에서 빠른 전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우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앙방역대책본부 6월 9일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신규 확진자가 38명 발생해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1,852명이고 우리나라 국민이 87.1%입니다. 새롭게 격리 해제되신 분이 26명이고 따라서 현재 989명이 격리 중입니다. 사망자는 보도자료에는 1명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0시 기준이고 그 후 2명이 추가로 확인되어서 모두 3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제까지 총 276명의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수도권의 클럽과 관련해서 접촉자로 관리 중이던 3명이 추가로 확진되어서 이제까지 총 누적 환자가 277명입니다. 경기도 부천의 쿠팡 물류센터 집단 발생과 관련해서 격리 중이던 접촉자 1명이 확진됨으로써 총 139명이 발생하였습니다. 수도권의 개척교회 관련해서 어제보다 1명이 추가로 확진되어서 이제까지 총 88명이 확인되었습니다. 서울의 관악구에 소재한 리치웨이를 방문한 구로구 소재 중국 동포교회 쉼터에 거주하신 분이 6월 7일 확진 판정을 받았고 같은 쉼터에 거주한 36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실시한 결과 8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리치웨이와 관련된 전체 확진자는 68명입니다. 지난 5월 31일 경기도 용인시 큰나무교회 예배에 참석한 경기도 광명시에 소재한 노인복지시설 입소자가 6월 7일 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시설의 입소자 그리고 종사자 전원에 대해서 전수검사를 실시한 결과 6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울 양천구 운동시설 관련 확진자는 총 51명이 되었습니다. 서울 중구에 소재한 KB생명보험 TM보험 대리점에서 자가격리 중이던 직원 1명이 추가되어 현재까지 총 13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소재한 SJ 투자회사 콜센터 관련해서도 총 4명이 확진되어서 현재는 감염 경로에 대한 조사 그리고 접촉자에 대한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서 가족 5명이 확진되어 있는데 가족 5명 중에 초등학생, 중학생이 각각 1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당 학교에 대한 접촉자 조사가 진행 중이고 이들 일가족이 거주하는 연립주택을 대상으로도 전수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맨 처음 감염 경로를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밀집되고 밀폐된 공간에서 빠른 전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우 우려되는 상황입니다.